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벌써 한 주의 주말입니다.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곳 뉴질랜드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요, 국가 재난 비상사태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곳 뉴질랜드 전 지역이 사실상 전시 상황에 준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정당한 이유 없이 외부 활동도 자제해야 되는 상황이 앞으로 4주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번 주부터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이곳 뉴질랜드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영향을 받다 보니까 그동안 수개월 동안 이러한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을 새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참 마음이 아파지더라고요. 지금 이 날마다 기막힌 정오도요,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이 집 안에 있는 정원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비상사태입니다. 하루빨리 이것이 끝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또 힘을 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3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낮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마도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사시면서요, 우리 인간이 얼마나 불안해하고 염려하는지를 보셨던 것 같아요. 염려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무게에서 오는 것이겠죠. 그런데 그 무게를 가볍게 하실 한 분을 제가 소개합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주님께서 우리의 무거운 짐을 덜어주시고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기쁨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심을 통해서 염려와 불안을 깨끗하게 덜어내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2020년 3월 28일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시작합니다. 살다 보면 우리의 삶 가운데 참 별의별 일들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가장 큰 별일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떤 위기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그 원인만 제대로 파악할 수 있다고 한다면 문제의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인간의 모든 고통과 괴로움은요, 단 한 가지 문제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입니다. 흔히 인생의 고통은 뗄 수 없는 것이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누구나 고통을 다 피해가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이 고통은요, 우리가 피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은 고난의 대명사 욥기의 말씀을 통해서요, 이런 고통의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말씀과 누가복음 13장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가만히 보게 되면요, 우리의 고통은요, 사탄과 관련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 욥기를 보게 되면 사탄은 우리를 비난하는 자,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자로서 묘사되기도 합니다. 죄가 이 세상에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통이 오는 것은 당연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공로로 구원함을 받은 우리가 이런 고통 속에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욥이었습니다.
지혜서에 속하는 욥기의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쓰여진 것이 아니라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쓰여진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욥은 진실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욥의 헌신을 보시고 욥에게 그러한 복과 번영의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화면이 바뀌면서요, 하나님께서 계시는 천상회의에 사탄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탄을 보자마자 욥을 칭찬하십니다. 그런데 사탄의 특징이 항상 비판하고 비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탄이요, 욥을 놓고 하나님 앞에 내기를 겁니다. 욥이 지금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지, 만약 욥에게서 하나님의 그 축복을 거두어 가시면 욥은 하나님을 원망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내기를 건 것이죠. 하나님은 욥을 신뢰했기 때문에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하면서 사탄의 도전을 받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사탄은 땅에 내려와서요, 욥의 집안에 재앙을 내립니다. 폭풍이 몰아치고 욥의 재산을 다 가져갈 뿐만 아니라 욥의 자식들까지도 다 죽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랬는데 욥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욥기 1장 20절에서 21절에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어다 하고. 욥은 하나님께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것이 그에게 옳다고 생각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1라운드에서 사탄은 실패하게 되고 다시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그 천상회의에 사탄이 나타나서 두 번째 내기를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욥의 건강을 치시면 욥은 분명하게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라고 또다시 내기를 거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내기를 또한 받아들이십니다. 단 욥의 생명을 건들지 않는 그 제한적인 상황에서 그것을 허락하시죠. 즉시로 사탄은 땅에 내려와서요, 욥에게 질병으로 내리칩니다. 온몸에 종기가 나서요, 그가 재 위에서 기아장으로 몸을 긁어대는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게 되죠. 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욥이 원망했을까요? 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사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욥의 친구들을 불러서요, 욥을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욥은 이러한 시험도 잘 통과하게 되죠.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사탄은 완전하게 패배하고 하나님은 욥을 더욱 축복해 주시면서 욥기의 이야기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욥기에서의 고통의 해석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믿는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는가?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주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이 있는가, 믿음이 없는가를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싶어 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고통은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더욱더 견고히 하게 되고 믿음이 성장하게 되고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더 큰 축복을 받게 되는 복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통을 당할 때 우리의 태도는 단 한 가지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나가는 것이죠. 무엇보다 고통을 야기하고 고통을 세상에 들어오게 한 것은 사탄이었습니다. 바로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선악과를 따먹게 함을 통해서 인류의 죄가 들어오게 한 것이죠. 고통의 제1원인자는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은 인류의 죄의 바이러스를 뿌린 자입니다. 전보다도 작은 이 바이러스 하나가 이 인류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는 것처럼 이 죄라는 바이러스가 인류의 역사 속에서 우리를 고통스럽게 했고 우리를 죽음에 이르게 했고 우리를 절망과 불행으로 이끌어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그런 고통의 문제가 그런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좋아지는 성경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전도서입니다. 전도서는요, 이 세상의 고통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고통 또한 즐거움과 마찬가지로 잠시 있다가 지나가는 것이다. 고통은 누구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통은요, 일시적인 것입니다. 영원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지옥 가운데서 영원한 고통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고통은 반드시 지나갑니다. 인생에 날마다 고통만 있으면 그거 어떻게 살겠어요? 고통이 있으면 언젠가는 기쁨이 찾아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포로가 되었다가 귀환했었을 때 시편 126편에서 그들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둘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대사를 일으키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대사를 일으키셔서 우리의 고국 예루살렘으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고통의 문제를 주님께 가져가게 되면 주님께서는 그 인생의 무게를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에게는 온유한 마음과 평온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볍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는 많은 고통스러운 분들이 많이 계시죠. 제가 또 한 가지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고통의 문제를 빨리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요, 그 고통을 함께 나눌 때 그 고통의 무게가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번 주 수요일부터 국가 지금 전시 상태라 해서 외부 출입을 지금 자제하고 있는데요. 어제 오후 정도에 저희 광현교회 권사님께서 호박죽을 해서 저희 집으로 갖다 주신 거예요. 그냥 호박죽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위로예요. 저희가 이거 뉴질랜드에 와서 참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것이 안타까우셔서 권사님께서 이렇게 따뜻한 호박죽을 해서 저희 집에 갖다 주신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마음의 위로가 되고 얼마나 마음이 기쁨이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고통은 나눌 때 가벼워지는 것입니다. 고통은 나눌 때 더 빨리 치유되는 것입니다. 삶은 거센 파도와 같습니다. 요즘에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요, 딱 한 분밖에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도 불가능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붙잡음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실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고통의 진정한 문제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사슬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요, 그분의 은혜가 임하고 그분의 자비하심이 임하고 그분의 치유케 하심이 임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그 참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고통의 문제를 이겨내고 우리에게 참된 자비와 은혜를 베푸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요, 복된 주일을 맞이하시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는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의 문제 속에서 우리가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으로 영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고통에는 탈출구가 있습니다. 그 탈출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이거 뉴질랜드 땅 가운데 성령의 새바람이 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가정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겪고 있는 이 고통의 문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하루빨리 끝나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끝까지 기도하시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주일인데요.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주일 맞이하시고요. 저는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